안녕하세요, 민서입니다. 오늘은 제가 <coughs> 어떤 유튜버님이 병맛을 한 것을 저는 따라해보겠습니다. 시작! 안녕, 오늘의 수업은 숨 오래 참기란다. 엥? 그게 뭐죠? 고기, 고기. 일단 닥치고, 네네네. 자, 이동하죠. 자, 이 기계를 한다. 열어서 한 명씩 들어가서 참으면 되지. 선생님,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. 그래. 허, 몸집이 커졌구나. 네네네. 삐삐! 뜨뜨뜨뜨뜬. 삐삐 영. 구 I'm and. 음, 너의 기록은 사십일 초밖에 안 된단다. 다음! 가스트! 알겠습니다. 시작하세요. <coughs> 삐삐. 시작! Who I'm ant. 삐! 너의 기록은 한 시간 삼십 초란다. 대단하구나. 감사합니다. 다음! 제가 더 많이 참아보겠습니다. 그렇죠? 정 원한다면이야. 삐삐. 폭. <coughs> Who I ant. 선생님. 넌 한 시간 삼십 초란다. 가스트랑 <clears throat> 가스트랑 똑같단다. 다음! 다음 차례. <coughs> 엔더맨 너가 해보렴. 알았습니다. 부.
찌기. 네, 역시 이럴 줄 알았어. 두 시간 후. 선생님, 제 기록 어때요? 넌 안 돼. 당연히 불합격이지. 다 너무 젠장. 이러면 안 됐어야 되는 건데. 어쨌든 됐고 다음 슬라임 준비됐습니다. 삐삐 뿌뿌뿌. Who I am. 이제 더 이상은 못 참겠어. 버튼을 눌러야겠어. 이게 뭐야? 안 눌러지잖아. <coughs> 이대로 여기서 살아야 되는 건가? Oh no. 쾅쾅쾅쾅쾅쾅쾅쾅. 어, 무슨 일이야? 납작. 똑똑똑똑똑. 환자 데려가겠습니다. 어서 어서. 쯧쯧 불쌍한 것. <coughs> 다음.
민서야.
알았습니다.
민서야.
죄송합니다. 아니요, 아니요. 전 잘 못할 것 같아요. 헉! 됐어요. 폭. 삐. 안 누르곤 아직. 아휴, 역시 내 이럴 줄 알았어. 다음은 너. 아, 됐습니다. 삐. Who I'm am. 더 이상 못 참아. 어! 왜 안 울려? 아빠이! 더 이상은 못 참겠어요. 한 시간 십 초란다. 좋아, 너도 좋고. 다음! 좀비. 하고. <gasps> 됐어요. 삐.
한 시간 후. 뭐지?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야? 응? 모르겠다. 열어야지. 흐. 환자 데려가겠습니다. 불쌍한 것들. 응? 피피? 좀비 여기서 잠들다. 헐. 네, 여기에서 끝났습니다. <coughs>